오빠 뭐 했어?
카메라 앞에 들어가 봤어.
後でユンジョンが開けたインスタを見ればいい。
아, 샤시?
So better using
はい。
and start eat, eat, eating start from here to yeah, yeah.
はい。
あ、じゃあ前回これにしなかったかな。
先にもらっておこうかな。
あの片口に。
하나 더 주세요.
こっちと変えてもいいですか？
いいの取った。
いいじゃん。
핫도그 시키신 분 드세요.
次にこっちがいい。
뭐야 이건 소고기다 닭이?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고기 아닌 닭고기 아니야?
あ、違う違う、このこの違う違う違う違う違う違う。鳥？
はいはい。鳥じゃなくて鳥の。
あ、あ、そうそうそう、鳥の仲間。
はいはい、仲間。はい。
いや、ほら、あの今き記事で調べようと思ったら、あの、なんていうの。本当に？
なんかちょっともみじおろしの方がちょっと繊細にいける感じがする。
라멘을 먹을 일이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낼 수가 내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왜? 나한테 했는데 교수님이 이쁘도 그러면 새벽 두 시까지 한다고 갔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야.
공장 처음에 일본 왔을 때 제가 거길 데려갔는데 되게 행복했어요.
어.
내가 거길 갔었다고?
진짜, 진짜, 아니 너가 아까 표현이 맞아.
기억이 안 나.
정말 무리수 없이 와 일본라면 진짜 맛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시부야 밤거리.
짜지도 않고 막 비리지도 않고.
시부야 밤거리. 도쿄에는 십이월에도 은행나무가 있어요. 예쁘다. 지금은 시나가와에 라멘 거리가 있어서 라멘 거리로 가고 있어요. 저녁 먹고 야식으로.
진짜 있어, 라멘 거리가.
라멘 거리가 있어?
들려.
일본 친구들이 시나가와에서 먹는다고 저희가 얘기하니까 라멘 거리가 있다고 했는데 진짜 라멘 거리가 있네?
아까 무슨 집에 가라 그랬지?
여기가 이게 라멘 거리인 거예요.
무슨 야마모토가 모토 뭔가
몽코탄멘.
진짜 라멘 거리가 있네? 어, 여기 맛있나 봐, 오빠. 줄 서는데?
여기가 매운 데야.
음.
이거하고 국물이 있는 게 위에 있는 세 개인데.
レベルツースリーまだだね。前見てください。
어.
이건 돼지고기.
お客様お帰りです。
빨리 먹고 싶다.
아, 이건다. 어, 땀 뻘뻘 난다. 형이 먹은 게 볶음라면이죠.
어.